you you should we got killed by uh bye bye and I got by, Only kill. he was just sitting there fucking camping I reported the fucking shit out of him who fucking does that camper right <laughs> <a> loser hope <laughs> hope his parents fucking die in a car crash that fucking faggot <laughs> 맞아요. 근데 AK가 좋은 건 아니에요. 누가 쓰, 쓰는 사람 봤어요? AK? AK 그 뭐냐... 어, 주총으로 쓰는 사람, 잘하는 사람 중에 주총으로 쓰는 사람 본적 있어요? 어. 다 M13, 뭐 그라우, M4, 뭐 MP7, m p 5 이런 거 쓰죠. 쓰나 쓰던가. 거의 없지. 아예 없나? 일단은 중요한 건 한국인 중에는 없어요. 어. 한국인에서 AK 메인으로 쓰는 사람은 없어. 그거는 내가 장담할 수 있어. 한국인은 절대 그런 쪽으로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 뭐야? 슬로그잖아. 아. <스템> <laughs> 아 기도 좀할걸 그러게. 그럼 어느 어느 종교가 좋을까요? <laughs> 슬러, 다음 슬러그 쓰기 전에 내 기도 좀 할게요. 응, 하던 거 그대로 남아져 있으니까. 와 크레모에 맞았는데 쟤는 너무 아쉽다. 놀래라. 근데 배그 할 때는 더 심해서, 어. 알죠 여러분 다. 오히려 배그가 더 더하면 더 있지. 이 공포 처음 배틀로얄 장르라는 거에 대한. 이원엔 초파리가 있네 집에? 곤충 왕국이야 우리 집? 이렇게 많지? 벌레들이. 이상하다 청소 많이 하는데. 무슨 나방파리 있고 모기한 모기새끼고. 모기는 그냥 모기가 아니야. 모기 새끼야. 그치? 1층에 있는데 하나? 어, 주변이 뭐야? 잠깐만. 주변이 왜 이렇게 많아? 아하하. <laughs> 아, 너무 행복해. 왔어요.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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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와주변에 너무 많아. 어떡해. out of fuel. Returning to resupply. <laughs> 다 죽었네. 다 죽었어. 이 길은 더못먹은거 아쉽다 좀. 뭐로 먹고 있네? 무장을 먹었구나 여기서 아 주변에 상점이 없었네 다시 돌아갑시다 이쪽으로 태권님백0비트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 말씀드렸네요 감사합니다. Request r e c o flyover. This is Falcon Trio. Good copy. UAV beginning flyover. 헬타는 uh. 갈릴리 제일 낫죠? 그나마 나은 건갈 일이지. 그거밖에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어, 왕이네. 현상금부터 잡자 그러면은. 현상금 또 사라졌네. 여기 있다. 방패인데, 쟤? 그러네. 어, 방패 조심해야겠다, 방패맨이라. 던져 봐. 오! 알 너무 막 근데 칼이잖아. 그렇지? 돌아갔어, 다시. <laughs> 다시 돌아갔어, 쟤. 아. 칼도 두개다 썼고. West r e c o n Flyover. This is Falcon Trio. Oh, Pavia. One good one. One g o o f r e e o v e r h e a d He is out of fuel. r e t u r n i 일로 와. 아, 코너링, 그래. 강제 코너링, 강제 코너링. 헤드 맞출거니 맞춰봐. 코너링, 코너링. 강제 코너링. 치포드한번 버틴다, 어차피. 뭐야? <laughs> 아, 처형이 안 됐어. 오, 처형하고 싶었는데. 그런가? 나무 때문인가? 어, 뭐야. 돈왜 이렇게 많아 얘. 돈써막 써. 막써막 써. 써, 어, 써. 얘보다는 얘가 더 잡기 쉽겠지? 어 이쪽 부분에 좀 많이 몰려 있네요. 그러면은 왼쪽으로 돌아야겠다 그러네. 외곽에 애들이 몰려 있으니까 나오는 거 잡고 있다가 나왔네. 유령인거다 g o 아, 킬백견 아, 됐다. 잠만? 여기 위였나? 내가 말했잖아요. 내가 만약에 길리슈트였으면 못 찾았어요 저도. 길리슈트가 아니라 맨몸 맨살 까시였죠. 살까시기 때문에 제가 알아챈 거예요. 물체의 부자연스러운 거를 찾는 거죠. 원래 저기에는 살색이 있으면 안되잖아요? 그쵸? 원래 저쪽에는 살색이 있으면 안되니까 살색을 찾은거죠 어? 살색이 왜있지? 하고 이제 쳐다보면 사람인거야 <laughs> 살색이란 표현이 인정.. 뭔 개소리야 진짜 어, 화내 어 스나다 <laughs> 스나랑은 아예 안싸워야지 산 위에 쭉 둘러보면서 있을만한 애들 들어올만한 애들 잡고 갑시다. 그러니까 건너편에 하나는 있고 이쪽 이쪽 지금 창고에 하나 있거든요. 움직 s 다 하나 더 찍혔었거든요 아까 그리고? 모두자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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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끝내! 아 시퍼가 없어서! <laughs> 뭐하는 짓이야 이게? 다른 데 온단 말이야. 아, 이씨. 이놈의 새끼고. 돌겠네. Targets are still out there. Enemy UAV overhead. Chicken and Chicken and Taraso Tala k a n The o b j e c g d a e s is moving in. You save zone located. Ooh! 와 오호호 <목소리>